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철물 장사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다급하시고 또 이렇게 꼭 필요하셔가지고 물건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피스를 볼트를 이렇게 꼭 한두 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보통 저도 일을 어디서 하다 보면 이렇게 좀 그런 뭐 예를 들어서 보조키를 설치하다가 보조키 볼트가 좀 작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근처 제가 없을 때는 철물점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구하려고 하면은 사실 대부분의 철물점들이 요런 거 사러 오시는 분들을 좀 귀찮게 여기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 전부터 제가 그런 걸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저희 가게에 오시는 손님만큼은 정말 이런 부분들을 잘 좀 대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 가게는 제가 우리 이 철물점 하시는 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쌤 철물 우리 사장님들 하시는 분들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바닥에 보면은 피스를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깔아놨죠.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별로 이렇게 있어요. 예, 요런 거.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볼트 종류별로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쭉 다 펼쳐놨어요. 뭐 칼부러기도 있고, 그리고 필요한 부분들 여기서 골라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10개 안으로는 이렇게 몇 개씩 필요하신 분들이 엄청 많이들 오세요, 사실은. 근데 그분들을 제가 일일이 다 사실 상대를 해드리면 좋은데 바쁘면은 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을 여기서 골라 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서 알아서 오시는 분들은 골라 가시는 분도 계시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이렇게 골라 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거의 뭐 요거는 제가 판매 목적이 아니라 그냥 서비스로, 예, 이런 것들을 해 놓으면 이분들이 엄청 고마워 하시죠. 그리고 또 저희 철물점의 이미지도, 예, 그만큼 살아나는 거고. 자, 이런 서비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요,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가게한테 엄청 유익한, 예, 그런 발판을 삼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가지고 오시는 그 물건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것도 요런 램프도 지금 아까 하나 사가셨는데 이렇게 두고 가시라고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오시는 쓰레기들은 될 수 있으면 받아주세요. 내가 처리하면 되니까. 들고 가시기 다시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시는 손님마다 최대한 친절하게, 예, 내가 이렇게 상대를 하면은 그만큼 나에게 다 돌아온다라는 것. 그래서 대부분 우리 철물점들이 좀 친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간단하게 영상 지금 바빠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